저 고지대로 가봅시다. 요짝에도 뭐 별거 없으면 뭐 많은 거죠? 있다, 드래곤! 아, 미친. 후앗? 드래곤 있다, 저기. 뒤졌다. 아, 근데 드래곤 있는, 어이, 뭐야! 아니, 어그로가 튀었나봐? 얘가 왔네? 우자! 야, 지금 맞으면 뒤진다. 지금 리자드맨한테 맞아도 100 다는데? 오토세이브 같은 거 하지마. 피했다. 와, 운 좋았어. 지금 얘 브레스 한 방에 저거 돌 부서졌어. 아, 미친 65? 안 돼요. 아, 뭐야. 나 몇 단 거야 지금? 나 체력 200 있지 않았어요? 물로 튄다. 내 생각에 물에 들어가 있으면 분명히 체력이 더 달 거야. 얘 물 들어가면 체력이 달 거거든요? 그러니까 웬만한 몬스터들은 다 물에 들어갔을 때 체력이 달았어. 너도 얘는 아닐 것이라고 본다. 이봐, 얘 물 들어가니까 다시 절로 가. 하하하하하. 미쳤네. 얘도 회오리바람에 영향이 있네. 아, 끼지도 않아. 제가 물에 들어가면 안 죽을까? 이걸로 벽을 칠 순 없을까 내가? 걸치게 하는 거지. 물에. 아호, 얘는 빼고. 빼. 빼고. 드래곤식이야. 뭐야, 저거 꼈어?
어? 너 설마 지금 꼈다 이 새끼야. 뒤졌다. 꼈어! 꼈다고! 내가 원했던 상황이 이것이야. 응, 뒤져. 왜냐? 물에 들어가면 무조건 튀어나오게 돼 있어. 안 튀어나올 수가 없다, 물에 들어갔으면. 100? 500! 그러니까 얘가 다른 몬스터들처럼 물에 들어가면 체력이 막 쭉쭉 깎이면은 모르겠는데 체력이 안 깎이기 때문에. 다음 방법. 나는 항상 계획이 있지. 너 불 안 붙니? 불이 붙을 법한데? 아니야, 불 붙어 이거. 불 붙죠? 안 돼! 안 된다! <laughs> 망했다. 안 된다, 망했다. 개망했다, 개망했다, 이거. <laughs> 야, 이렇게 켜놓고 그냥 딴 게임을 하고 와? 왜냐면 얘가 보니까 데미지가 조금 들어가는 걸로는 움직이질 않아. 슬슬 죽을 때 된 것 같은데? 피통이 보이다 말다 하죠, 이제? 이게 내가 경험치를 먹을지 안 먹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거 지금 66레벨 드래곤이라서 몬스터볼로 잡고 싶긴 한데 못 잡고 이거 위치가 틀어지면은 그게 더 일이 커져. 죽었다! 와, 근데 경험치 안 줘. <laughs> 아이씨, 미친, 경험치 안 줬어. 아.